자, 비제이 scimath 사랑과 기쁨을 드리는 비제이 사이메스입니다. 이거 역학적 에너지, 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관련 문제인데, 요거는, 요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어렵지가 않아. 되게 쉬워요. 아, 아까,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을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아시겠죠? 이, 이 물체가 지면에 닿았을 때 운동에너지는 몇 줄인가? 한번 볼게요. 볼게요. 자, 금, 금방 전에, 아까 전에 설명했던 거, 그거와 똑같습니다. 자, 삼십삼, 자, 높이가 삼십 미터인데요. 자, 높이가 삼십 미터예요. 높이 H가 삼십 미터. 자, 높이 H가 삼십 미터인데 뭐라고 그랬냐면, 이 물체가 지면에 닿았을 때 운동에너지는 몇 줄인가 이렇게 물어봤네. 그러면 자, 내가 잡고 있다가 떨어뜨린 거죠. 프리 드랍, 자유낙하. 자, 잡고 있다가 떨어뜨린 거죠. 잡고 있다가 떨어뜨린 거죠. 맞아요? 그럼 잡고 있다가 그럼 V값 영. 근데 높이 H는 최대. 똑같잖아요. 그쵸? 자, 여기 지면 높이 H 영. V값 최대. 왜? 증가하면서 떨어지다가 마지막 기점이니까. 그쵸? 에이, 그러면 다시 갑시다. 다시 가요. 에이, 또 가자, 또 가자. 역학적 에너지 나와라. 역학적 에너지 나와라. 이케이 플러스 이피구나. 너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플러스 구 점 팔 엠에이치겠구나. 어머나, 너 날아가는구나. 아하, 따라서 뭐야? 역학적 에너지는 너가 날아갔어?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최고 높이에서 이피구나. 너 한번 가보자. 역학적 에너지는 이케이 플러스 이피구나. 자, 가보자, 가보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구나. 플러스 구 점 팔 엠에이치구나. 가보자, 가보자. 어머나, 너 영이구나. 너 날아가거라. 자, 그렇다면 너 날아가거라. 그럼 따라서 역학적 에너지는 이케이구나. 지면에서 이케이구나. 아, 그러면 뭐다? 너랑 너랑 같구나. 같구나. 그러면 이 문제는 뭐 구하자, 뭐 구하라고 그랬냐면요. 지면에 닿았을 때 운동에너지 구해라. 그러면 운동에너지는 너랑 같구나. 너는 너랑 같구나. 너는 너랑 같으니까 너랑 너랑 같구나. 그러면 이것의 최고 높이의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가 돼버린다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면 됐네요. 이피 이퀄 구 점 팔 엠에이치. 자, 중력값을 십으로 본다라는 얘기가 없으니까 구 점 팔로 계산해야겠네. 그러면 얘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없, 질량은 얼마죠? 아, 삼 킬로그램이래요. 문제에서 삼 킬로그램. 그럼 구 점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삼십 하면 되겠네. 그쵸? 그쵸? 이거 굳이 계산해드려야 되나? 아, 계산해드릴게요. 뭐 깔끔하게 방송 정리해야 되니까.
자, 그럼 요거 구 점 팔 곱하기 삼이니까 아, 삼십구, 그러면 구십팔 곱하기 구죠. 구, 그죠? 십 여기 곱했으니까. 그러면 구십팔에 칠십이, 칠, 구십구, 팔십일, 팔십팔, 팔백팔십이 줄입니다. 정답은 팔백팔십이 줄이네요. 자, 이해하셨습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관계로 끝내면 돼요. 아시겠죠? 자, 녹화는 여기까지. 자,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 사이베스였습니다.